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급소 한 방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급소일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뭐 이런 데도 볼까요? 이거는 안 돼 보이죠? 여기 치중 가야 되는데 예, 살았습니다. 뻗으면 안 돼요, 이건. 그렇다고 여기 도는 수도 따면은 살았죠? 두 점 키우면 두 점이 살 길이 없습니다. 이것도 살았어요. 그래서 여기도 안 되고요. 어, 다른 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급소가 묘한 것을 찝습니다. 양단수를 노리죠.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은 여기 붙이는 수로 뭐 단수 치고 해도 되고요. 아, 이거는 이거 이을 수도 없고 여기는 예, 이거 안 되죠. 죽었습니다. 붙이는 수로 죽었어요. 그럼 이렇게 놨을 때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뭐 단수 한 방 쳐주고 요 치중입니다. 요 치중이 중요해요. 치중을 하면은 이쪽 도는 수는 따서 죽습니다. 죽었죠? 그러면 있는 수는 넘어가면 됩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면 이어도 죽지만 이렇게 치면은 아, 이거 꼼짝마죠? 그럼 여기 도는 수는 있고 먹여치면 웬만하면 세 점이 잡히는데 자충이나 단수를 못 칩니다. 그래서 첫수, 요수 한 방이 급소가 돼서 백이 꼼짝없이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어디 똑같죠? 둘 데가 없어요. 예, 기껏해야 여기 놔야 되는데 아까처럼 치중하고 넘어가면은 백이 자충이나 요 한 점을 잡을 수가 없는 형태가 되겠습니다.